영생이 뭐냐? 예수님께 가르쳐 주신 거. 영생은 두 개 합성어죠. 찍고 영은 뭐예요? 영원. 생은 생명. 원래 이제 생명을 정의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해. 우리가 이제 일반 세상에서 말하는 생명은 시한부, 영생은 영원한 거, 구별하기 위해서 쓰는 거죠. 있다라는 건 이제 성경적 정의나 사전적 정의나 살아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제 영원히 살아있다. 신약에 보면은 영생을 생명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문장에 따라서 어떤 건 생명, 어떤 건 영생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영생의 정의가 뭐냐? 요한복음 십칠 장 이 절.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이상한 말을 하죠. 영생인데 아는 것이다. 또 요한일서 오 장은 들이 있는 자는 생명, 우리가 영생을 주신 것과. 그래서 영생, 일반적인 정의는 이게 맞죠? 영원한 생명. 정의는 맞는데 실제 거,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 이제 선악과 비밀 책에서 그 논해준 거, 생명나무를 먹으면 영생하느냐. 생명나무는 지금 없는데, 먹을 수도 없는데 영생한 것도 아니다. 엑스표가 세 개 나옵니다. 역사적과 현재. 우리 성경 딱 하나의 문제가 세 개라겠죠. 과거, 현재, 미래. 우리 그 잘못된 해석들은 뭐냐면은 본문 하나에 하나가 있다고 찾는 거. 본문은 하나지만은 뜻은 많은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성경이 예를 들어 저 교과서를 생각해 봐요. 중학교 교과서, 고등학교 교과서, 또 중학교도 일 학년 교과서, 이 학년, 삼 학년 다르죠. 그들의 이제 중학교 일 학년에게 주는 교과서는 답이 하나야. 그렇죠? 근데 우리가 국어로 가봅시다. 국어는 초등학교도 계속 국어가 있죠. 책.
근데 그 국어를 통해서 그 주는 사람에 따라 달라. 성경도 마찬가지. 성경도 성경은 하나인데 이제 받는 사람들은 칠십억 인구가 받기 때문에 성경 누구든지 보고 그 수준에서 알 수 있도록 주는 거예요. 일반 책은 배워야만 아는데 성경 그렇지 않아요. 불신자가 성경 읽으면서 자기 나름대로 또 뭘 알아. 신자가 볼 때도 나름대로 알아. 목사가 볼 때 나름대로 알아. 목사들은 자기 수준에서 이제 항상 설교를 하고 있는데 또 그것도 원래 잘못된 것이고, 목사의 수준은 자기 수준에서 설교를 하면 안 돼. 자기 수준에 높여서 해석은 다 보지만 설교는 그 대상자들, 교인들의 수준에 맞게 설교를 하는 거예요. 유명한 목사들일수록, 많이 배운 목사들일수록 설교가 쉬워. 재미가 없어. 근데 무식한 목사, 많이 배우지 못한 목사들일수록 설교가 어려워. 왜 어렵느냐? 자기가 아는 수준에서 설교를 하려니까. 교인들이 듣는다고 생각해. 아니죠. 그게 잘못된 거예요. 목사는 많이 알아야 되지만은 설교는 내가 설교하는 이 대상, 내 교인들의 수준에 맞게 원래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성경 목사 배우고 나오면 제일 이제 건방진 말 하나가 뭐냐면, 밖에 설교 들을 것이 하나도 없다. <laughs> 그러니까 나는 이만큼 많이 배웠는데 가만히 되게 설교가 쉽거든. 또 엉터리거든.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들 수준에 맞게. 여기 생명나무도 마찬가지. 생명나무도 과거로 보는 것, 그 현재로 보는 것, 미래로 보는 것. 과거는 어디예요? 에덴 동산. 그 다음에 현재라는 것은 그 본문의 말씀 받고 있던 당사자. 받고 있던 당사자가 누구예요? 이스라엘 백성. 이 말씀을 주실 때 우리는 없었죠. 그리고 미래는 뭐예요? 이방인. 이 위치에서 아담의 위치에서 생명나무, 이스라엘 위치에서 생명나무, 이방인의 위치에서 생명나무, 원래 해석이 원래 다른 거예요. 근데 우리는 항상 고정관념이 뭐냐면은 다 같다고 자꾸 생각해. 같다고. 여기서도 같다고 생각해. 우리는 항상 이제 여기서 있는데 성경은 완료형으로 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쉽지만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수준별로. 근데 가장 먼저는 이제 이 에덴 동산 사건. 처음 말은 아담에게 줬던 거죠. 그 다음 이거를 기록해서 이스라엘한테 주어요. 이걸 기록 오늘 우리한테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장은 이스라엘에게 주고 있지만 또 오늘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이 다 달라져야 돼요. 영생이라는 말은 영원히 살아있다 이런 거죠. 이건 이제 성경 뭘 푸냐.
영원히 사는 방법을 기록하고 있어요. 영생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사는 방법. 그러니까 내가 영생이 있다고 해도 죽어버리면 영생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제 아까 읽었던 것이 그런 게 요한복음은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는 말이 이 말이에요. 영원히 사는 사람은 영원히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 쓰는 거예요. 영생이 그것이 아니고. 근데 우리는 성경을 읽을 때 아니 하나님 아는 것이 영생이네? 이렇게 하는 거죠. 아니 방법. 성경 이걸 기록했어요. 사는 방법. 영원한 생명이 뭐냐? 몰라. 성경도 기록할 수 없어요. 왜? 이 생명의 본질이 비밀이에요. 이십일 세기를 맞이하고 있지만은 세상의 최고의 높은 과학, 최고의 높은 의학도 생명이 뭐냐 정의를 못해. 또 그들은 정의를 할 수가 없어. 왜 정의를 할 수가 없느냐? 세상은 일원론이기 때문에. 일원론이기 때문에 육체의 위치에서만 해야 되는데 실제 생명의 근원은 영혼에 있기 때문에 정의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책자를 쭉 보면은 생명이 뭐냐, 마음이 뭐냐, 딱 답. 높은 학문을 가진 자가 대답할수록 뭐냐, 모른다예요. 아래로 무식한 사람이 할수록 답을 잘해. 생명이 뭐, 마음을 이렇게 하는데, 뭐 이제 박사학위 받고 오래 교수 되고 이렇게 자꾸 올라간 사람들은 모른다 그래. 그러니까 세상은 아무리 추적해도 이건 몰라. 마음 모릅니다. 왜? 이건 영적인 거기 때문에. 영적인 것은 오직 하나님만 알, 알 수가 없어요. 영생이 뭐냐? 빛, 하나님 여러 가지 뜻이죠. 그래서 영생이 뭐냐? 우리는 다 영원한 생명이다. 이렇게만 정의되어 있지 성경도 영생이 어떻게 생기나 쓸 수가 없어. 왜 쓸 수가 없어요? 영적인 거니까. 하나님도 활동으로 하나님을 쓰는 것이지 하나님 정의 할 수가 없어. 왜? 보이지 않는데. 그래서 영생이 뭐냐? 원래 정의를 하면 원래 안 되는 거야. 그냥 제일 쉽게 영원한 생. 그래서 영혼만 써요. 그럼 영원히 사는 방법이 뭐냐? 그래서 성경 요걸 기록한 거예요. 목사들은 뭐냐? 구원을 전해준 사람이 내가 영생을 제일 잘한다. 영혼이 어떻게 생겼느냐 모르는 거예요. 마음에 어떻게 모르는 거예요. 왜 딜레마 빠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영적인 것들은 물론 성경에서 드러내준 부분 정도는 알 수가 있지만 성경에서 언급하지 않으면 아예 모르는 거예요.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를 먹으면 영생하느냐 하지 않느냐. 과거는 먹으면 영생한다. 이 번. 아담은 생명나무를 먹었느냐 먹지 못했느냐.
과거로 갔어요. 에덴 동산의 아담. 아담 생명나무 먹었어요? 못 먹었어요? 성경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그랬죠. 아담은 에덴 동산에 있을 때 육의 손으로 생명나무도 따먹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아담의 생각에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아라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중앙에 있는 나무 어떤 나무를 말했던 거예요? 아담의 생각에는 둘 다다. 에덴 동산에 이렇게 이렇게 있고 어, 나무가 두 그루가 있다. 자, 어느 쪽에 생명나무요? 모르네. 하와가 말했어요. 만지지도 말라. 만지면은 죽을까 하노라 그랬잖아요. 한글을 쓴다면 여기다가 요거는 생명나무, 요거는 선악과 이렇게 이제 명패를 딱 붙여놓으면 아, 요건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데 명패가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어. 둘 다 다 손을 댈 수가 없어요. 그런데 누가 이제 가르쳐 준 거예요? 누가 와서? 뱀이. 그래서 그 나무를 본즉 이렇게 돼 있죠. 본즉이라는 게 이제, 이제 알았다는 거죠. 어떤 것이 생명나무고 어떤 것이 선악과인지 알았다는 그때사. 그때사. 그 전에는 아예 근접 안 해요. 그러니까 가운데 있는 나무는 신성시해가지고 근접을 하지 않고 그냥 알았다, 알았다. 그 육의 눈으로 보면은 아담은 생명을 먹었다 먹었다 먹지 않았다라는 거죠. 이걸 이제 뭐라고 하죠? 육적 설교라고 그래요. 육적 설교 뭐예요? 눈에 보이는 그대로 설교하는 것. 그래서 성경 기록된 그대로 설교하는 것. 먹지 않았다. 얘들은 이제 그 말이 맞고, 그럼 이제 한 고등학교 정도 되면 빨리 그 말을 딱 들을 때 머리가 하나 딱 떠올라. 뭐가 떠올라? 성경은 뭐라 했어요? 생명나무를 먹어야 영생이 아니고 산다 했다. 요거 먹으면은 선악과를 먹으면 이건 죽는다 이렇게 되잖아요. 산다. 그럼 좀 고등학생 되면은 아담 어떻게 살았어? 그러면 또 무식하게 뭐냐? 다른 과일나무 먹고 살았지. 나무 열매와 채소를 너희 먹을 것으로 주었다. 성경은 저 나무 먹고 산단 말이 없어. 먹을 양식으로 주지. 그런데 여기만은 유일하게 먹어야 산다라고 돼 있어요.
그런데 아담은 먹지 않았다. 그럼 뭐예요? 이렇게 먹지 않으면 어떻게 돼야 돼요? 죽어야지. 근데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죽어서 살았어요? 살았죠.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먹은 거예요, 안 먹은 거예요? 어, 먹었으니까 살았지. 육으로 봐. 우리가 날마다 밥 안 먹고 산다. 아니지. 안 먹으면 죽지. 먹었어. 아담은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를 먹었다면 이거 먹었어. 성경은 창세기로 갈수록 비밀이야. 창세기 벗어나기 시작하면 답을 가르쳐줘요. 요 답을 누구한테 가르쳐줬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신명기 팔 장. 음, 사는 방법. 어떻게 살았느냐. 이게 살았다라는 것은 먹었다는 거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을 시키면서 사는 방법을 이것으로 가르쳐줘. 일 절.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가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뭐라고? 살고. 뭐 어떻게 산다고요? 말씀대로 순종하면 산다. 생명나무가 나오고 여기는 율법이 나와. 율법. 그리고 이제 여기 그림자 하나 뭐나요? 만나가 나와. 삼 절에 너를 낮추시며 너를 줄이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육 장에 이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실제는 이 과일 먹고 사는 건 아니에요. 뭘 먹고 살았어요? 에덴 동산에서도? 하나님 말씀. 에덴 동산 하나님 말씀 뭐였어요? 요거 먹지 마라. <laughs> 먹지 마라. 이 말을 날마다 먹은 거예요. 이 말을. 그 하나님 말씀을 먹, 먹고 있었더니 안 죽은 거예요. 육으로는 분명히 안 먹었는데 영으로는 먹은 거예요. 우리죠. 미래에 줬던 것이 요한복음 육 장. 요한복음 육 장에 가면 이제 답 나와. 과거 역사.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나무는 뭐라고 가르친 건지는 율법. 이스라엘 뭘 먹고 살았다고 해서 만나를 먹고 산 줄 알았다. 만나를 먹이신 것은 하나님 말씀을 먹어야 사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생명나무가 뭐냐? 이 열매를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말하는 생명나무가 뭐냐를 답을 찾아야 돼.
그래 아담이 먹었는지 먹지 않았는지 알 수가 있죠. 이거는 생명나무, 현재는 만나, 미래는 예수님 몸, 나 먹어라 하면서 또 다른 말을 하셨어. 이 답을 어디서 줬다고요? 미래에서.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요 몸 말고 말씀. 그러니까 여기서도 말씀 먹었고 여기서도 말씀 먹었고 여기서도 말씀을 먹는 것이 영생한다 이 말이에요. 영생이 그거라는 거 아닙니다. 영원히 사는 것이 뭐냐. 영생은 정의할 수 없다겠죠. 사는 것이 뭐냐. 내가 내 이름 말, 말. 그래서 표본이 이렇게 돼요. 생명나무 만나 예수님 몸 똑같아. 그림자예요. 실제는 뭐예요? 말씀, 말씀, 말씀이 실체다. 예수님 말씀을 먹어야 살아. 하나님 말씀 먹어야 살아. 그러면 아담은 뭘 먹고 살았어? 말씀 먹고 산 거야. 그래서 세 개가 해석이 다 되죠. 과거, 현재, 미래. 그래서 요거, 요것을 말하면 어려워, 이거는. <laughs> 요거. 영원히 사는 방법. 그러니까 이 생명이 영원한 생명 상관이 없어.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영원히 사는 방법. 하나님을 믿고 올바로 알고 그 말씀대로 살면 죽지 않는다니까. 아담이 조금 영원히 죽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는 방법, 본질을 가르쳐, 본질. 요게 <laughs> 본질이 아니고 왼쪽이 본질이었다.